돌려보죠. 자, 건강 회복됐고.
Wait, what did you do?
뭔가 잠깐 뭘 하시는 겁니까?
Shut it down.
당장 끄십시오.
Do not touch anything!
아무것도 만지지 마세요.
This could be what we've been waiting for.
이게 우리를 기다렸던 걸 수도 있어요. 우리가 기다렸던 걸 수도 있어요. 오, 터질려 그래 마.
It's ripping itself apart.
혼자서 부서지고 있잖소.
Shut it down, now!
당장 꺼요.
It could destroy the whole base.
기지 전체를 파괴할 수도 있어요.
Nine!
아니에요. 기다려봐요.
Give it time. For once, trust me.
이번만큼은 절 믿어보세요.
What's it doing now?
지금 또 뭘 하려는 거죠? 이거 작동하는군요.
Sir, new data is inbound from the hyperwave uplink.
이거 보십시오. 하이퍼웨이브의 uplink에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옵니다.
This gamble seems to have paid off.
새 목표 UFO 지휘선 요격하기.
But we've endangered the lives of everyone involved to satisfy the doctor's curiosity.
적의 목적 마지막 준비.
The risk was worth the reward. If we hadn't pushed on, there's no way we would have gotten this information.
잠깐만. 아, 나 좋은 요격기가 없는데. 일단 출발하죠. 아, 쟤 왠지 못 시킬 것 같긴 하지만, 무너뜨리지 못할 것 같긴 하지만.
Fangs out.
자, 조준.
Satellite assisted targeting enabled. Contact lost.
못 시켰대네.
Contact detected.
자, 재발사. 왜 이렇게 부수기가 힘들어?
Contact lost.
<laughs> 뭐야 이건. 뭐 이거 어떡하라고. 야, 이거 어떻게 잡어? 말도 안 되지. 야, 저거 어떻게 격추시켜? 저게 말이 돼? 야, 저건 아니지. 왜 사? 아, 돈이 없는데. 아, 미쳐버리겠다. 사 한 개. 저거 어떻게 격추시켜? 저 말이 돼?
Commander, our satellite is prepped and standing by for launch.
자,
We are ready to deploy it on your orders.
만들어졌죠? 상황실에 가서 지금 위성을 5개 발사 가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국가에다 아직 위성을 안 쐈군요. 잘못 알고 있었는데. 이거는 완료했고, 이거는 전문직 어차피 있고, 미래전쟁 있고, 올인, 그래.
방법은 있습니다. 방법은 있으면 난 딱히 필요 없고, 아프리카에다 3대 쏴보죠. 일단은 그렇다면은 격납고에서, 아, 근데 돈이 없어. 아, 다음 달에 해, 다음 달에. 다음 달에 하긴 했는데. 아, 일단 해. 나 이렇게 가. 진영 요기 개발. 자, 더 좋은 파이어스톰이 완료됐죠? 자, 이건 다 무기 파편 없어도 못하고. 이건 뭐야? 오! 아, 날 수 있는 게 암호로 하는 거였어? 야, 그럼 한 개 괜히 샀다. <laughs> 아, 또 돈 날렸잖아, 괜히 해서. 아이, 또 돈 날렸네. 아이, 진짜. 아이, 멍청이. 아, 진짜. 타이탄 5개 있잖아, 나한테. 아, 돈 날렸네. 4개만 있으면 되는데. 아이, 진짜. 아이.
Contact detected.
UFO 폭탄. 아, 얘군요. 발사해야죠. 보냅시다. 자, 이번엔 잡아봅시다.
Engaging bogey.
조준.
Enhanced targeting system.
발사. 안 쏴, 왜? 이거 어떡해.
Lost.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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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돌아보는데 시간 됐다 오래 걸리네.
Contact detected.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죽여. 쟤 죽여. 쫓아가. 고!
Contact lost.
아유. 저 어떻게 잡냐. <laughs> 말이 돼야지. 이거 뭐 보나마나 다 안 됐겠죠? 어? 뭐야, 있어! 헐. 헐, 안녕? 헐. 있어. 헐. 야, 얘 의지 61이야. 헐. 있네? 일단 쟤 키워보죠. 소위니까 대위, 대령, 소령, 대령 뭐 좀 많이 남긴 했지만.
We've got a large contact and it's coming in fast.
또 나
We're going to have a difficult time keeping up with this one.
추격해. 너무 시끄럽게. 추격해봐야지. 잡든 못 잡든 추격은 해봐야지.
We're in pursuit.
어? 뭐야, 얘네? 아, 얘는 걔네? 다른 애네? 교전이탄, 교전이탄!
We lost the bubble.
재공격. 뭐하고 있어?
Contact detected.
얘 보내야지. 격추 가자. 놓칠 쏘냐.
Enemy is padlocked.
자, 조준.
Satellite assist acquiring targets.
They're all over us!
아, 튀어, 튀어, 튀어.
No joy here.
아이, 격추 못했네. 대따 세네, 참. 뒤따 세네. 어? 외계인 테러? 외계인 테러 떴네요? 일단 보내봐야죠. 그 전에 일단 중화기 한 명 내려놓고, 잠시만요. 얘가 psionic 없는 애니까 얘 한 명 내려놓고, 너 잠깐 빠져있으렴 대령아. 그리고 얘 키우죠. 자, 장비 타이탄 아머.
With the added structural support this suit provides, I expect the troops will take full advantage of the added firepower they can carry around.
자, 이 슈트는 구조적 특징으로 병력을 장착한 추가 화력을 100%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록되네요.
They'll also be much less susceptible to environmental hazards like fire while wearing it.
화염과 같은 주변 영향도 훨씬 적게 받을 거래죠. 즉, 자동차가 주변에서 폭발해도 그렇게 큰 피해 없을 거란 뜻이죠. 아, 잠깐, 아, 안되겠네. 생각해보니까 플라즈마 샷건이 없네. 좀 이따가 중화기 다시 끼고, 얘 다시 끼고, 플라즈마 끼고, 원소미 적게 끼고, 그리고 대령 돌격병을 일단 잠깐 빼죠. 얘는 뭐 적성도 안 나오는데. 삭제. 예. 한번 psionic 능력을 믿어봅시다. 타이탄 아머, 플라즈마 샷건, 권총은 없고, 스코프. 자, 이제 타이탄 아머로 갈아 끼워주죠. 자, 지금 4 플러스죠? 10 플러스. 야, 쩐다. 대박이군. 6 플러스에서 12 플러스. 얘도 6 플러스에서 12 플러스. 일단은 저격병 하태도 일단 껴두죠. 나중에 날아다니는 그거 나오면 그거 껴야겠지만. 자, 갑시다. 외계인 테러 막으러 가죠.
Dropship has arrived.
공격 시작. 작전명 떨어지는 아폴로.
Brazilian authorities have requested our help, so that's where we're going next.
브라질 당국이 우리에게 도움을 청해왔습니다. 다음 목적은 브라질입니다.
We've gotten reports of alien activity taking place in a densely populated urban center.
근접 공격은 절대 빗나가지 않는다네요.
We should move to secure the area and minimize further civilian casualties.
저 말은 우리가 빗나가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적이 빗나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빗나갈 수 있어요. 근데 적은 안 빗나가요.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뜻이죠. 적은 안 빗나가고 우리나 빗나갈 수도 있고. 좀 이상한데.
일단은 가죠. 로딩이 길어요. 외계인 테러 정도는 이제 무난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크리살리드가 이제는 안 무서워요, 솔직히 말하면은. 초반에 무섭지만 지금은 물론 크리살리드와 함께 나올 예를 들어 뮤톤, 버서커, 그런 애들은 무섭겠지만 크리살리드 자체는 무섭죠. 떠라. 렉 걸리네. 가죠. 착륙. 근데 어째 비행기가 많이 구형인 것 같다. 이거 많이 제 때 탔는데 비행기가 세척 안 하나?
Central, this is Big Sky. Confirm signal uplink. Strike team is in position near the terror site. Awaiting confirmation.
야, 애들 체력 봐라.
Solid copy, Big Sky.
체력 쩌네.
Strike One has been given the green light. Your highest priority is to protect those civilians.
민간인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라는데 전 싫어요. 민간인 보호 최우선은 안 할 거예요. 뭐야, 벌써 떴어? 빨리도 뜨네. 헐. 아, 헤비 플로터네요. 헤비 플로터라. 얘는 경계 여기서. 헤비 플로터를 어떡하지? 지금 뜨면 좀 난감해지는데. 여기서 경계해놓죠, 그냥. 너무 미친 짓 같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쪽을 피했죠? 떴다. 떴군요. 반응사격.
Here they come.
빗나가고, 빗나가고.
Target's still up. Target's still up.
자, 얘는 어떨까요? 빗나가고, 빗나가고. 개따 못 맞추죠? 뭐 또 나왔어? 뭐 누구 죽었나 보네. 자, 99% 명중, headshot. 99% 명중에 100% 치명타. 이건 어떨까요? 잘 가렴. 자, 한 놈 처리. 나머지 두 놈은 안 보이네요. 얘는 보이네. 45% 피하죠. 여기서도 보여? 저 있구나. 경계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경계 한번 믿어보죠.
알겠죠? 어우, 야, 차가 터졌는데 아무렇지도 않네, 얘는. 차가 뻥 하고 터졌는데. 자, 65% 명중. 자, 군대시야로 보이죠? Headshot. 100% 명중에 100% 치명타.
Dead and gone.
경계. 딱히 엄폐물도 없이 서있네, 애들이. 저기도 heavy floater인가?
Got something over here.
자, 반응사격. Heavy floater만 잔뜩 나오네요.
That is not good.
That is not good. 그래, 안 좋은 거다, 너 알아. 내 생각에도 안 좋아 보여. 65%? 쏴보죠. 잠깐만. 요? 아, 이 정신문제 있는 애들이 다 멀리 있네. 쏴보자. 맞췄나? 아, 못 맞췄네.
I'll get 'em next time.
자, 한 번 더 쏠 수 있죠. 10! 맞추긴 맞췄네요. 애들 총알이 걱정이네. 한 것보다. 자, 제가 저기 있다면야. 대포를 상대해주죠. 미안하다, 민간인아. 민간인 미안. 나는 민간인을 최우선으로 여기지 않는단다. 이게 다나? 다는 거겠죠? 0% 명중인데? 민간인을 제물로 바쳐서 heavy floater를 죽인다. 시시. 민간인은 불쌍하지만. <laughs> 아, 불쌍하다. 쟨 뭔 죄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난리 났죠, 총 쏘고. 근데 어떻게 민간인 밀집지역에 경찰이 한 명 없냐? 물론 있어도 죽었겠지만. 야, 잔뜩 나오는구나.
Clear to engage.
자, 저 아이는 8.
저 아이들은 조금 무서운 아이들이죠? 큰일 났네. 자, 방사격. 얜 죽이자. 7.
Negative damage.
쟤 죽여야 되는데. 아, 얘까지 뜨고 난리 났네 아주. 야, 총알도 없고 지금 진짜. 65, 65, 45. 저 뒤에 있는 두 놈 죽여야 돼요. 저놈들이 걱정이야, 앞에 있는 쟤보다는. 자, 한 방에 죽습니다, 얘들. 잘 가렴. 자, 둘 다 처리. 주변 건물이 부서지든 말든 제 할 바 아닙니다. 렉 걸리지 말렴. 아, 얘 총알이 없어. 자, 81% 가져. 잘 가렴.
I'm about to start keeping score.
여기 있니? 안녕? 내가 맞춰줄게. 9. 뭐야, 다른 애 없어 또? 다시 쏘면 되죠. 잠깐만, 정신붕괴 써보자. 100% 명중. 의지, 조준, 이동력도 저하시킵니다. 데미지를 가하고.
You're gonna wish you stayed
오! 죽였어. 오, 5가다네요. 그렇게 데미지는 높은 편이 아니지만 뭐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Racked out bay. Racked out bay. Good to go.
일단 재장전 한 번씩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죽고 난리 났죠. 근데 어째 이번 탄엔 크리살리드가 안 뜨냐?
What was that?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이제 애들 좀 안전한 지대로 옮깁시다. 너무 서 있었어 애들.
Back online.
경계,
Let's do this.
재장전, 여기로. 자, 가봅시다. 저쪽에서 늘리나요?
Shh. I think I heard something.
떴죠? 자, 1차 반응사격 빗나갔고요.
I'll get him next time.
자, 이번엔 저격병의 반응사격입니다. 아, 빗나갔네.
Damn it.
아, 제압당하고 있네. 잠깐만. 아, 난리 났다. 아, 난리 났다. 아, 하필 이럴 때. 아, 진짜. 아, 하필 이럴 때. 지금 쏴야 되는데. 아니야, 타이탄 아머를 믿지 마요. 못 믿겠어, 나는. 얘를 내 피해야 돼. 아, 차에 불이 나냐, 저때. 얘까지 피하면서. 쏠 수 있나? 못 쏘네. 명중률이 낮죠? 화소로켓 한 방에 죽일 수 있나? 쏩시다. 명중. 아, 사람 날라갔어 또. 아, 내가 죽이고 있네. 생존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임무 계속하기. 갑자기 왜 지 혼자 임무가 중단되려고 그래? 뭐야? 플로토잖아. 아, 빗나갔네. 왜 차에다 대고 쏘니? 차에다 대고 쏘는데 맞출 리가 있나? 아, 하필이면 차가 터져가지고. 맞추죠? 헤드샷. 아, 빗나갔죠?
Oh, missed the target.
한 방 더. 아, 맞췄는데. 다른 저격병. 또 다른 저격병 없나? 자, 얘로 한 번 더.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대따 못 맞추네. Double tap이 있어요. Double tap 어디 갔어? Double tap. 아니, 우리 double tap 어디 갔어? <laughs> 진짜. Double tap 있잖아. 정신붕괴 86%. 명중. 잘 가렴.
처리됐죠? 정신붕괴 쓸만하네요. 몇 턴이지 근데? 한번 쓰면은 기다려야 되는 턴이? 다음 임무 계속. 아니, 당연히 임무 계속 해야지. 오케이, 명중.
Damn it!
He's down.
깼네요. 뭐 내가 죽인 민간인이 좀 있긴 하지만 뭐 깼죠? 깬 걸로 만족하죠. 사람은 만족하면서 살 줄 알아야 돼요. 깬 걸로 만족합시다. 좀 오래 걸리네, 로딩이 이번에도. 깬 걸로 만족합시다.